아, 공기 좋다. 마스크 너무 답답해. 그치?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공기가 정말 상쾌해.
초록초록 잔디도 진짜 이쁘다.
와, 이 건물 진짜 멋있다. 무엇라는 것일까?
저기 위에 군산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관이라고 써있어.
오, 백 주년? 궁금하니까 우리 빨리 들어가 보자. 영웅아, 여기 봐봐. 사진이 정말 많아. 사진 구경도 좋지만 난 재밌는 것부터 하고 싶은데 여기, 여기 게임은 없어?
게임? 게임도 좋지만 여기부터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자.
우와, 내가 찾던 게 이거야. 오, 재밌어 보이는데. 딱 한 판만 먼저 해볼까? 아니야, 기다렸다가 애들이랑 같이 해야겠다. 어? 근데 애들 어디 갔지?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어디 갔지? 어떡하지? 친구들이 없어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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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울지마 영웅아. 놀랐지? 난 수정이라고 해.
나는 팬이야, 영웅아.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어, 나 사실 혼자 놀다가 친구들을 잃어버렸어. 무서웠어.
친구들 찾을 때까지 우리가 같이 있어줄까? 이곳에 대해서도 설명해줄게.
응! 좋아!
짜잔! 여기는 군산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관이야. 영웅이 너 혹시 삼일운동에 대해서 알아?
삼일운동? 삼일절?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음, 그럼 예전에 우리나라가 삼십오 년 동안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건 알아?
알지. 우리 할아버지께서 얘기해 주셨어. 그 시기를 일제감점, 아니 일제강점기라고 하잖아, 맞지? 맞아. 삼일운동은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통치에 저항하고 세계 곳곳에 독립을 선언한 비폭력 만세운동이야.
그리고 삼일절은 이날을 기념하는 날이야.
아, 맞아. 나 기억났어. 지난 삼월 일일에 부모님이랑 집에서 태극기 달았었어.
그리고 군산은 한강 남쪽에 있는 지역 중에서 최초로 만세운동을 펼친 곳이야. 이것 좀 봐. 사람들이 만세를 부르는 모습이야.
만세 소리가 생생하게 들리는 것 같아. 근데 이 큰 돌은 뭐야? 이건 삼일 만세운동을 기념하는 군산 삼일운동 기념비야.
근데 군산 만세운동은 어떻게 일어난 거야? 아까 삼월 일일에 서울에서 처음으로 만세운동이 전개되었다고 했잖아. 그때 민족대표 중에 한 사람인 이갑성이 병원에 같이 근무하던 김병수에게 독립선언서 이백 장을 전달했어. 민족대표?
응, 삼일운동 때 독립선언을 준비한 대표 서른세 명을 말해.
아, 여기에 대한민국 최초 독립선언서가 있어.
독립선언서를 전달받고 이월 이십팔일에 군산으로 내려온 김병수는 영명학교 교사들을 만났어. 그리고 서울에서 기독교와 천도교를 중심으로 만세운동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렸어.
독립선언서를 무사히 전달했구나. 응, 독립선언서를 전달받은 영명학교 교사들은 예수병원 직원, 구암교회 교인, 시민들까지 총 오백 명과 함께 삼월 오일에 만세운동을 일으켰어. 그리고 그 만세운동은 오월까지 계속됐어. 일본군의 총칼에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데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불렀다니 정말 용감해!
이거 봐, 영웅아. 만세운동을 했다가 강제 연행되었던 감옥이야.
감옥? 아, 무서워. 감옥에 갇히면 고문받는 거 아니야? 맞아. 일본은 이렇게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을 강제로 끌고 가서 가뒀어. 화가 나. 나는 앞으로 역사 공부를 열심히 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할 거야.
그럼 우리 백 년 전 그날처럼 다 같이 만세를 불러볼까?
좋아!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영웅아, 삼월 오일 만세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어때? 마음이 뭉클하기도 하고 군산에 이렇게 용감한 독립운동가분들이 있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 영웅아, 여기 지도 좀 봐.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난 곳들이 나와 있어. 우리나라 곳곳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났네.
맞아. 그 중에서도 군산은 대규모 운동이 일어난 곳이야. 그 후에도 군산은 일제의 식민 수탈에 저항한 옥구 농민 항쟁이라는 사건이 일어났어. 또 가까운 익산에서도 만세운동이 일어났었어.
익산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야?
여기는 익산 남부시장이야. 당시에는 솜리장터라고 불렸어.
아까 군산에서 삼오 만세운동이 일어났다고 했잖아. 익산에서는 한 달 뒤인 사월 사일에 만세운동이 일어났어. 익산 사사 만세운동은 문용기 열사가 주도했어. 이분이 문용기 열사야. 열사? 열사는 뭐야? 나는 의사 선생님밖에 모르는데. 열사는 나라를 위해 자신의 뜻을 굳게 지키며 충성을 다하여 싸운 사람을 말하는 말이야.
문용기 열사는 남전교회를 중심으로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과 함께 사월 사일에 만세운동을 일으켰어.
사월 사일 솜리장터에서 독립선언문을 낭독하자 천여 명의 군중들이 일제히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어.
천 명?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만세운동을 했구나.
맞아. 당황한 일본군은 오른손에 태극기를 든 문용기 열사의 오른팔을 잘랐어. 그러자 문용기 열사는 왼팔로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불렀다고 해.
와, 독립에 대한 강한 의지가 느껴져. 영웅아, 오늘 우리랑 역사 공부하니까 어땠어? 나 왠지 똑똑해진 느낌이야. 그리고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애쓰신 분들을 꼭 기억해야겠다고 생각했어. 근데 너희들 다음에도 나랑 함께 해줄 거야?
응, 당근이지. 대신 우리가 나타난 건 비밀이야.
약속하고 꼭 비밀로 할게. 저기 봐, 영웅아. 밖에 친구들이 보여. 얼른 가봐. 어디 어디? 아, 저기 있다.
그럼 우린 이만 갈게. 다음에 꼭 다시 만나. 안녕.